기적의 특허 이동기 변리사입니다. 여러분은 특허의 목표가 무엇이라 생각하시나요? 혹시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특허의 목표? 난 그런 거 없는데? 이런 분들은 안 계시겠죠? 저는 특허의 목표는 꿈을 이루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그러면 이 아이디어로 무엇을 할 수 있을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괜히 열정적으로 가슴이 뛰고 인생에서 이 아이디어가 새로운 돌파구가 되어줄 수 있다는 희망, 그 희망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게 바로 특허의 힘이고 내가 원하던 꿈을 이뤄주는 게 바로 특허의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 역시도 개인적으로 변리사가 되기 전에 아주 좋은 아이디어를 떠올리면서 인생이 새롭게 펼쳐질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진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특허 출원을 하고 이 아이디어를 제품화해보고자 여러 방면으로 뛰어다니고 했었죠. 이 시간들은 정말로 좋은 경험이었는데 아쉽게도 제가 변리사 시험에 합격하면서 제가 특허로 꿈을 이루는 것보다는 다른 누군가의 아이디어로 꿈을 이루어드리는 길을 선택했지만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이 제품도 이렇게 특허로 꿈을 이룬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어린이들의 젓가락질 학습을 위한 제품이죠. 상표 브랜드 이름을 따서 에디슨 젓가락이라고도 하고 어, 사용 중인 캐릭터의 이름을 따서 뽀로로 젓가락이라고도 합니다. 이 제품을 개발하신 박병훈 대표님께서는 잘 만들어진 이 아이디어 제품 하나로 크게 사업을 성공시키셨고 이제는 대한민국의 거의 모든 사람들이 알 정도로 유명해졌으면서 어, 결국 부평에 대규모의 단독 사옥을 소유하실 정도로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특허로 꿈을 이루는 방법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제가 분류하기로는 총 여덟 가지입니다. 여덟 가지 특허로 꿈을 이루는 방법 궁금하시죠? 이 특허로 꿈을 이루는 여덟 가지 방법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별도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제가 여러분에게 무료로 드리는 특별책자 기적의 특허 절대성공법칙 내용 중 일부입니다. 이 특별 무료 책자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보시는 영상의 하단에 설명을 눌러서 신청하시면 아주 쉽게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